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사무엘하 구 장 말씀입니다. 역사 속에서 새로운 왕조가 등장하면은요, 반란의 상황들을 막기 위하여서 숙청하는 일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뭐 특별히 원수가 없어도 안정된 왕권을 위하여서, 왕좌를 위하여서 정치적 이견이 있는 반대파를 처리하는 일들도 자주 볼 수 있어요. 게다가 뭐 또 왕이 되어서 원수를 갚기 위하여서, 앙갚음을 갚기 위하여서 숙청하는 일도 많죠. 조선시대 열 번째 임금이었던 연산군은 어머니 폐비윤씨를 폐위시킨 그런 사람들, 사약을 내리는데 동조했던 많은 사람들, 더군다나 어, 반대편에서 자신의 어머니를 괴롭힌 사람들 이백삼십구 명을 처형한 일이 발생해요. 참 아픈 과거의 모습이죠. 그만큼 힘이 있으면요, 자신의 이 속에 있던 상처를 다 끄집어내어서 화를 풀어내는 일이 발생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무섭죠, 그만큼. 현대에는 이런 일이 없을까요? 어, 권력의 속성상 반대편을 눌러야 내가 살아, 어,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 정치잖아요. 그러다 보니 과거와 같이 뭐 생명을 뺏거나 뭐 이런 일은 없을지라도 상대방의 정치적 매장을 위해서 뭐 이렇게 없는 이야기도 만들어내고, 또한 억측과 여러 소문을 일부러 발생시키는 것이 참 요즘의 정치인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지저분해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정치적 무관심 아니면, 어, 정치적인 혐오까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서로 이견이 있으면 논쟁할 수 있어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논쟁을 한 이후에 결론을 얻고 국민들을 위하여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 정치인데, 정치인인데 자신들의 본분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냥 자신들의 이익, 당리 당략만 생각하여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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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몰라도 정치적 혐오가 많은, 무관심이 많은 세대가 요즘인 것 같습니다. 안타깝죠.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되었던 다윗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스라엘의 국민들은 알고 있어요. 오랜 시간 동안 다윗이 사울에게 쫓김받고 이유 없이 괴롭힘 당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왕이 된 다윗은 어떠한 모습으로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서 이렇게 힘을 좀 드러낼까요?
역사에서 볼 수 있는 것과 같이 앙갚음과 원수갚음을 통하여서 피 흘림이 많은, 많은 왕이 되었을까요? 감사하게도 다윗은 그런 마음을 품지 않았고 그런 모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윗은요, 어, 앙갚음하려는 마음보다 오래전에 요나단과 마음 먹었던 그런 언약들, 사무엘상 이십 장에서 서로가 인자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자비를 갖고 서로의 가정을 좀 돌보자는 그런 마음을 품었던 언약을 늘 마음에 품고 있었어요. 내가 언젠가 평안해지면 그 언약을 꼭 이행하리라는 그런 모습을요. 그래서 일 절 말씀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다윗이 이르, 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아멘. 다윗은 어, 자신이 어려울 때, 힘겨울 때, 어, 억울할 때 자신에게 따뜻함으로 다가왔던, 사랑으로 보듬어 주었던 요나단의 그 마음을 기억하며 그와 언약을 맺었어요. 그리고 그 언약을 잊지 않게 되었고 은혜를 베풀고자 사울의 집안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말리기 시작했어요. 왕이시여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하지 않아도 될 일인데 왜 그 일을 하시죠? 주변 사람들은 충분히 말릴 만한 일이었지만 다, 다윗은 듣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맺은 언약 때문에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을 찾기 시작해요. 그 결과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이니다 하니라. 아멘. 왕이 사람을 찾아보라고 명령하자 드디어 찾게 되었어요. 감사한 일이죠. 어, 한 사람을 찾게 되었는데 바로 다윗이 그렇게 자신을 따뜻하게 보듬었던 요나단, 그의 아들, 한 아들을 찾았습니다. 이름은 므비보셋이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이 아이가 다리가 많이 불편한 영혼이었어요. 한쪽이 아니라 두 쪽 다리가 다 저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어, 성경 말씀 보니까는 두 다리가 다 절개된 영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오랜 시간 동안 힘들었던 삶을 예측 가능한 그의 삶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은 한날 한시에 아버지였던 요나단, 할아버지였던 사울이 전쟁터에서 죽었다는 얘기를 듣게 돼요. 그 전사의 소식을 듣자 이 므비보셋의 보모였던 여인이 이 아이를 들쳐업고 아이가 위험할까봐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아이를 놓쳐버려요. 놓쳐서 그 아이가 건, 그래도 큰 탈이 없으면 좋았겠지만 두 다리가 다친 겁니다.
다섯 살 때 그 아이의 다리가 다쳐서 두 다리를 절개하고 저는 인생을 살게 되었어요. 사무엘하 사 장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이 하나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개되었더라. 아멘. 양쪽 다리가 절개된 아이의 삶, 그 므비보셋의 삶은 살았지만 사는 것 같지 않은 그런 삶이었을 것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다 아는 사람, 어, 아는 이야기죠. 어, 이 아이의 할아버지였던 사울이 이유 없이 다윗을 이렇게 쫓고 공격하고 괴롭히고 오랜 시간 동안 다윗이 도망갔고 그 괴롭힘을 당했던 다윗이 왕이 된 상황. 아마 므비보셋은 철저히 숨었을 것이고 숨어야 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에요. 그래서 어, 몸도 불편하고 또한 자신의 과거 또한 어, 이렇게 다윗 왕에게 대적되었던 사람, 어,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 사람들이 쉽게 본인을 찾을 수 없는 곳에 아마 숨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사울 집안의 사람을 찾는다는 얘기를 듣고 겁냈을 거예요. 왜 그러지? 갑자기 무슨 일이지? 숨고 더 숨으려 했지만 방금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두 다리가 절개된 영혼이 도망가봤자 얼마나 도망갈 수 있겠어요. 아마 포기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게다가 보세요. 공권력의 힘이 얼마나 큰지. 다윗이 찾아봐라 하니 찾잖아요. 뒤지고 뒤지고 찾고 찾고 묻고 물어서 다윗이 그토록 찾았던 한 영혼을 만나게 됩니다. 므비보셋은 포기했을 거예요. 도망갈 수도 없고 어디 피할, 피할 곳도 없고 죽는 심정으로 다윗 앞에 갔을 것인데 므비보셋이 본능적으로 다윗 앞에서 보였던 행동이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절박함이 있었는지 지금 볼 수 있어요. 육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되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아멘. 육 절 말씀에 어, 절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절하매라는 표현. 양쪽 다리가 절개된 영혼이 절해봤자 뭐 어떻게 절하겠어요. 그냥 엎드려서 납작 엎드려 목숨만 좀 살려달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애걸이, 어, 애걸하는 모습이었겠죠.
간절했을 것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힘이 없습니다. 뭐 정치적으로 이견도 없고 반란을 일으킬 마음도 없고 할아버지의 왕권을 찾으는 마음도 없고 그냥 목숨만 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다윗 앞에 납작 엎드리는 모습이 본문에서 절하매라고 표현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에 다윗의 반응이 좀 의아했습니다. 칠 절 말씀이에요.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아멘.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의 할아버지 사울의 땅을 다 줄 거야. 복원시킬 거야. 재산 다 줄 거야. 너무 걱정 마. 지금의 어려운 삶 회복시킬 거야 라고 다윗이 선포해요. 게다가 나와 같이 같은 상에서 밥을 먹는 존재가 될 거야. 괜찮아, 괜찮아 라고. 멋진 모습이죠. 이 이야기를 들었던 많은 백성들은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솔직히 다윗이 이 므비보셋을 철환해도 백성들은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을 거예요. 오랜 시간 동안 이유 없이 쫓김당하고 괴롭힘당했던 다윗의 삶을 다 알았기 때문에 다윗도 임금인데 사람인데 그럴 수 있지라고 오히려 그냥 다윗을 동조하는 이론도, 여론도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권력의 속성상 반대편을 노려야 하는데 다윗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다윗의 신하들이 다윗이여, 이 불행의 씨앗을 처리하는 것이 옳습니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다윗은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를 복권시키고 그에게 재산 주고 나와 같이 한 상에서 먹을 것이다 라고 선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전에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이행하는 모습이 나와요. 참 멋진 모습이죠. 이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더욱더 다윗을 사랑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좋아하고 다윗을 자신들의 위대한 왕이라고 자랑할 만한 그런 모습이 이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어서 눈에 보이는 땅, 물리적 영토를 많이 획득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하여서 백성들의 마음의 영토까지 다 얻은 것이 다윗이었어요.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은 칼이나 권력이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다윗이 백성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돈이나 식량을 풀어온 것도 아니에요. 다윗이 사람들의 마음을 얻은 것은요, 용맹함이나 칼이 아니라 넓은 마음, 용서의 마음, 사랑의 마음, 품어주는 마음 때문에, 그 따뜻한 모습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도 얻는 그 모습을 오늘 본문 안에서 보게 됩니다. 솔직히 우리 시대의 정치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좀 각자 다른 의견이라 할지라도 결론을 도출하기 위하여서 밤새 토론하고 또한 좋은 백성들에게 이로운 것을 내놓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준다면 온 나라의 국민들이 정치인들을 신뢰하고 좋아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네, 안타깝죠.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정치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사 서로가 좀 보듬고 품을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마음을 좀 달라고 좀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좀 간접적으로 보게 돼요. 예수님도 본인이 십자가를 이렇게 지시는 상황 가운데 자신에게 창을 찔렀던, 못을 박았던 군인들을 향하여서 용서하는 사랑의 모습을 보이십니다. 쉽지 않은 모습이죠. 자신을 해했던 사람을 향하여서 용서의 모습을, 용서의 마음을 가졌던 그런 자세. 다윗도 그런 모습 보이잖아요. 우리가 성도로서 이 땅 가운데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마음은 갖고 있지만 어떻게 사랑해야 하느냐? 오늘 본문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유가 없어요. 내가 주 앞에 받은 사랑, 그냥 전달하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이유는 어떤 것을 했기 때문에, 어떤 것을 이뤄냈기 때문이 아니라 그저 주 앞에 선 영혼이기 때문에 나를 보듬으신 것입니다. 이유가 없어요. 우리 또한 이유가 없이 보듬을 수 있게 소망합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사랑 아니에요. 나에게 좋은 것을 준 사람에게 똑같이 선물하는 것, 그거 사랑 아닙니다. 이유 없이 오히려 오늘 본문과 같이 나를 대척한 사람을 향하여서 따뜻한 마음을 품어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 됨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쉽지 않은 모습이지만 다윗도 했어요. 우리도 가능합니다. 목사님, 가, 다윗이니까 가능하죠? 아니요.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이 안에 충만하게 경험한 영혼이라면 우리 또한 가능한 모습이에요. 모든 사람을 향하여서 팔 벌리기 소망하고 또한 품기 소망하고 또한 그를 향하여서 보듬을 수 있는 신앙인의 자세를 좀 갖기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넓은 가슴으로, 두 팔 벌린 모습으로 하루 한번 살아보죠. 그 모습을 표현해낼 때 하나님이 잘했다라고 우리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따뜻한 마음으로, 넓은 가슴으로 두 팔 벌려 생활해 봅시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각자의 위치에서 사랑의 마음을, 사랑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받은 사랑 감사하여 있는 자리에서 타인들에게 사랑의 전달자로 쓰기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우리를 주의 도구로 삼아 주시옵소서. 뜨거운 가슴으로 두 팔 벌려 보듬고 안기 원합니다. 쉽지 않겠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 모습이기에 각자 자리에서 사랑의 전달자의 모습을 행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허락하소서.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